강한 불꽃이었습니다.
어때 여러분 저희의 열기가 느껴지셨나요? 아. 저희가 여러 곡들을 준비를 했는데 이제 한 곡밖에 남지 않았어요.
네.
나도 가기 싫은데 또 이렇게 저희 콘서트가 아니기 때문에 10분만 더 하라고요? 그럼 딱 10분 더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어, 가능?
가능!
가능, 오케이, 가능. 예.
근데 10분 남았는데 우리가 10분 동안 어떤 걸 보여줬으면 좋겠어요?
네. 뭐라 했어요?
여기서 누가 복근! 복근!
아니, 솔직히 저는 다 보이고 뭐 얘기하는 게
복근! 이러시는데 근데 나도 복근 있으면 보여주고 싶지.
아.
근데 복근이 없어.
자, 다른 거. 다른 거. 제 목소리 잘 들리나요?
아,
아? 아, 폭우.
아 포구.
그거는 사전에 얘기가 안 돼서 안 돼요.
근데 폭우가 노래가 없을 거예요. 그쵸? 쉽지 않을 거예요.
아, 나도 폭우 하고 싶긴 하다.
어, 그니까. 여러분 덥죠? 나도 지금, 아, 우리 왜 폭우를 생각을 못했지? 로데오. 여러분,
나는 로데오도 너무 좋은데 그 폭우를 지난번 콘서트 때 안 해가지고 약간 했어요?
아.
아 제가 과거를 잊고 살아서 죄송합니다. 네. <laughs> 했구나 했대요.
아, 그치. 우리 또 삶이 바쁘니까.
예. 아,
아, 그러면 Shoot Out. Shoot Out 처음에 그 진동춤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?
예.
<laughs> 같이 해줄까? 근데 그거 여러분 이걸 생, 그 좀 생각해 주셔야 되는 게 이게 진동춤 있잖아요. 무반주 하는 거 진짜 창피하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호응을 되게 크게 해주셔야 돼요. 알겠죠?
오케이. 그러면 제가 제가 입으로 노래 부르면서 하겠습니다.
되시면 됐어요? 네. 거기 노래가 없잖아요. 아 있어요.
있어요.
오케이 오케이.
예. 준비됐어요?
빠 빠바 파파파 빠 빠바 빠빠빠 빠 빠바 빠빠빠빠 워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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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 네.
아,
아, 아 짧은 개인기였어요. 네.
에, 지금
차라리 폭우를 할 걸.
그러니까
민망하다.
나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런 더 에너지가 물론 상상은 하고 왔는데 상상보다 그 이상이어가지고 포구를 너무 아쉽네.
그러게요.
제발 해. 지금 대책 회의 중 거기서 대책 회의 하고 있어요. 어차피 물론 예상이 없던 일이긴 하지만 또 여기 페스티벌 해주시는 분도 기쁜 마음으로 좋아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얘기하고 있긴 합니다.
네. 그러면은 폭우가 만약에 되면은 어, 마지막 곡을 하고 마지막을 폭우를 폭우를
네. 좋아요.
일단은 저희가 마지막 곡 이제 한 곡을 남겨두고 있는데요. 아 비공식 아 비공식 혹시 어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아 근데 이제 Someone Someone이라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. 네. 이 썸데이 페스티벌에 어울리는 <laughs> Someone Someone인데 어,
이, 이거 어젯밤부터 준비한 멘트니까
네.
손현우 손현우 손 좋았어요. 썸데이 페스티벌이라서 Summer Summer 오케이 yes
네. 그런데 이제 노래 내용이 그 누군가의 누구가 되고 싶다. 어, 더불어 약간 살아가는 약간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 어, 오늘 약간 여러분들 의미 있는 사람들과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함께하는 걸 보고 참 여러분들과 어울리는 노래일 것 같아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. 네. 어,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에 저희가 잠깐이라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.
네 그리고 오늘 또 마침 비도 안 오고
아, 맞아요.
여러분들과 함께 해가지고 이렇게 하늘도 이렇게 좋은 시간 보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어, 끝까지 잘 즐겨주시고 그러면 Someone Someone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